텐아시아는 유청희 기자, 사진는 서현 인스타그램 가수 겸 배우 서현이 배우 김지훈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20.
커피. 너무 맛있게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사진 속에는 추러스를 들고 있는 서현의 모습이 눈길을 끈다. 이어진 사진에는 포즈를 취하고 있는 서현의 뒤로 커피차의 모습이 포착됐다. 현수막에는 드라마 시간 스텝. 서현은 현재 MBC 수목드라마 시간에 출연하고 있다. 엄마와 동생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알기 위해 분투하는 설지연 역을 맡았다. 유청희 기자 chungvsky@tenasia.co.kr 텐아시아 무단전제 재배포 금지.